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제 영상 중에 소화불량 구토 증상과 동반된 극심한 두통에 해당한 제가 방송 상담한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에 어떤 분이 이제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이분이 어렸을 때부터 만성적인 두통이 그러니까 오랫동안 있었고, 웨이트를 할 때 일주일 혹은 한 달 간격으로 전화 주신 분과 비슷한 증상, 두통, 구토, 구토, 두통과 토할 것 같은 증상, 토화, 어, 소화불량 증상이 간헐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턱관절 교정에 해당되는 영상들을 보고 턱관절 교정에 대한 턱관절 운동들을 했더니 근본적인 문제가 뿌리 뽑힌 느낌으로 정말 싹 사라졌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은인이세요 라고 하셨는데요. 이분이 정확하게 턱관절이 원인이 되어서 두통과 미식거리면서 구토감이 올라오고 그리고 소화불량까지 왜 이게 좋아할 수가 있었느냐. 이분 같은 경우는 만성적인 두통이 어릴 때부터 나타, 나타났던 두통이 해결되지 않았던 이유가 턱관절의 문제 그리고 경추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턱관절과 경추를 건드리지 않으면 이분의 두통은 절대 해결되지 않는 거였죠. 어릴 때부터 고질적인 두통이 갑자기 없을 수 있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없을 수 있는 이유는 어, 턱관절을 운동을 해주고 그로 인해서 경추 일, 이 번이 조정이 되니까, 경추가 일, 이 번이 조정되면 경추 이 번은 축추로서 척추 전체 배열을 움직임에 영향을 주는데요. 경추 이 번이 좋아지니까 흉추까지 좋아지면서 소화기능까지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추에서 흉추까지 영향을 발휘함으로써 소화불량까지 좋아지는 거예요. 경추에서는 두통과 미식거림, 토할 것 같은 느낌, 이것은 경추에서 좋아지는 것이고 소화불량은 흉추에서 좋아진 것이다. 그런데 이 경추와 흉추가 동시에 변화가 있을 수 있던 것은 턱관절 관련 영상들 보고 따라하신 것 때문에 턱관절이 조정이 됨으로써 경추와 흉추가 조정이 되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있었던 만성적 두통과 구토할 것 같은 느낌, 소화불량 증상이 좋아질 수 있었던 것이다. 이만큼 턱관절과 경추 일, 이 번이 중요한 것입니다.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